쇼핑하러 일본행 이젠 끝. 관광객 면세 쇼핑 폐지 거론. 일본 면세 쇼핑 폐지 논란 지금 알려드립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해외여행지 바로 일본. 그런데 일본이 외국인 면세 혜택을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에요. 현재 외국인 관광객이 사면 소비세 약 십 퍼센트는 면제. 일본 정부는 면세 혜택으로 세금 손실이 너무 크다고 주장. 지난해 관광객이 소비한 금액 약 팔십조 원. 면세 혜택으로 빠진 세금 약 이천억 엔. 일본 정부는 세금을 더 걷어 국민에게 현금 지원 계획 중. 출국세도 현재 천 엔 최대 오천 엔까지 인상 검토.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 부담을 키우려는 분위기입니다. 여행객들, 면세 없어지면 일본까지 가서 살 이유가 없어요. 한국에도 일본 제품 많잖아요. 특히 위장약, 비타민, 영양제 같은 인기 상품 구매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전망도. 일본 면세 폐지, 정말 현실이 될까요? 여러분은 일본 쇼핑 계속 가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사회 이슈와 정보는 제소월에서 확인해보세요.